삼. 엘리 집안의 멸망, 법궤를 빼앗김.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사무엘의 권위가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습니다. 그 무렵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에 진을 쳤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을 쳤습니다. 얼마 후 싸움이 벌어졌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물리쳐서 약 사천 명가량 죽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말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게 하셨을까? 우리가 하나님의 법궤를 실로에서 가져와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하게 하자. 법궤는 하나님께서 육체로 오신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의 안전을 위해서 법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이 만군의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왔는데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도 하나님의 법궤와 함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이스라엘 진으로 들어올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큰 환호성을 지르니 땅이 진동하였습니다. 그러나 전투가 벌어졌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담대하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공격하니 이스라엘이 크게 패하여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겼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날에 어떤 사람이 그 소식을 엘리 제사장에 전해주자 엘리는 의자 뒤로 넘어져 목이 부러진 채 죽고 말았습니다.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출산이 가까웠는데 그녀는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겼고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곧 진통이 시작되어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녀는 죽어가면서 그 아들의 이름을 이가봇이라 부르고 말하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라고 하였습니다. 엘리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습니다. 사. 법궤로 인한 재앙과 해결 방안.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아 에벤에셀에서 아스돗으로 가져가서 그들의 우상인 다곤 신전에 두었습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다음 날 일찍 일어나 보니 다곤 신상이 하나님의 법궤 앞에 쓰러져 있었는데 다곤의 머리와 두 손은 잘려서 문지방 위에 있고 오직 다곤의 몸통만 남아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계속 두 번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아스돗 사람들에게 악성 종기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러자 아스돗 사람들은 이스라엘 신의 궤가 우리와 함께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의 신 다곤을 친다 라고 말하면서 블레셋의 다섯 군주 아스돗, 아스글론, 가사, 가드, 에그론의 군주를 모이게 하여 대책을 논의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가드로 옮겼지만 그곳 사람들도 종기의 재앙으로 고통을 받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다시 하나님의 법궤를 에그론으로 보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에그론에 왔을 때 사람들이 외쳤습니다. 그들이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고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 보냈다. 에그론 사람들은 블레셋의 군주들을 다시 모아놓고 말하기를 하나님의 법궤를 이스라엘 땅으로 보내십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역에 있은 지 일곱 달이 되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제사장과 점술가들을 불러놓고 하나님의 법궤를 제자리로 보낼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라고 말하자 그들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속건 제물로는 금으로 악성 종기와 쥐의 형상을 만들되 각각 다섯 개씩 만드십시오. 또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아직 멍에를 매지 아니한 젖 먹이는 암소 두 마리를 데려다가 그 수레를 매게 하십시오. 그 수레 위에 하나님의 법궤를 싣고 금으로 만든 종기와 쥐도 상자에 담아 법궤 옆에 놓은 후 수레를 보내도록 하십시오. 만일 그 소들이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의 길을 따라 올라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리신 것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 일은 우리에게 우연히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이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그러자 소들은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벗어나지 않고 벧세메스 쪽으로 곧장 갔습니다. 그때의 벧세메스 사람들은 골짜기에서 밀을 추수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법궤가 오는 것을 보고 매우 기뻐하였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궤와 그 옆에 있는 금으로 만든 물건들을 내려 큰 돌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날 벧세메스 사람들은 수레를 쪼개고 소를 잡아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은 그것을 보고 나서 그날 에그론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벳세메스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궤 안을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치셔서 칠십 명을 죽이셨습니다. 그리하여 벳세메스 사람들은 기럇 여아림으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그것을 가져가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 아비나답의 집에 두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의 법궤를 지키게 하였습니다. 법궤는 기럇 여아림에 이십 년 동안 머물러 있었습니다. 오. 사무엘의 통치. 사무엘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께 전심으로 돌아오려면 여러분 중에서 이방신과 아스다롯 우상을 제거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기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건져주실 것이오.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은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사무엘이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미스바로 모이십시오. 내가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겠소. 그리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스바에 모여 금식하며 회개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사무엘은 사사로서 미스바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사무엘은 나실인, 선지자, 사사, 제사장, 기도의 사람으로 사역을 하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모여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들을 공격하려고 올라왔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두려워하며 사무엘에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하게 해주십시오. 사무엘은 어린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온전한 번제로 드린 후에 이스라엘을 위하여 부르짖으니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는 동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다가왔으나 그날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큰 천둥소리로 어지럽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스바에서 나와 벳갈 아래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들을 죽였습니다. 사무엘이 돌 하나를 가져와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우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라고 말하며 그곳을 에벤에셀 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후 블레셋 사람들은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으로 들어오지 못하였습니다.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막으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이 예전에 이스라엘로부터 빼앗았던 성읍들, 곧 에그론과 가드 사이에 있는 성읍들을 되찾았습니다. 아모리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물리친 것을 보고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평화롭게 지냈습니다. 사무엘은 사사로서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를 순회하며 이스라엘의 모든 곳을 다스린 다음에 집이 있는 라마로 돌아왔습니다.